이렇게 쉽게 뜯을 수 있는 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잔 MJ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 보세요. 와, 난리 났다 진짜. 하늘 보이시나요? 이런 날씨입니다. 제가 좀 멀리 나왔습니다. 여기 응암동인데요. 아, 여러분 제가 참 술튜버를 하면서 이런 날 참 보람을 느낍니다. 소수의 인원들만 모아서 시음회를 하는데, 사실 크래머리라는 맥주를 뭐 많이들 들어보시진 못했을 거예요. 그 합정의 조그만 펍이었는데 지금은 가평에도 굉장히 근사하고 예쁜 brewery를 또 열었습니다. 나중에 또 같이 한번 가보시죠. 오늘 같은 경우는 이 계절에 딱 맞는 과일을 이용한 IPA. 사실 스무디 IPA가 우리한테는 그렇게 친숙한 맥주 종류는 아닌데 이번에 크래머리에서 굉장히 실험적으로 만들어서 내놨답니다. 스무디 IPA를 접할 일보다는 뉴 잉글랜드 IPA라고 굉장히 미국에서는 핫하게 뜨고 있는 그런 맥주입니다. 굉장히 시골 마을에서 원래 있던 맥주의 스타일을 좀 탈피하고자 과일향이라든가 그런 되게 달달한 맛들을 많이 첨가를 해서 만들었는데, 미국 버몬트의 조그만 시골 마을의 양조장에 헤디 토퍼라는 아저씨가 처음으로 이런 스타일의 맥주를 도입을 합니다. 근데 그게 그 해에 상을 받아요. 큰 상을 받고 이제 세계적으로 관심을 많이 받아서, 처음에 사실 그 시골 마을에서 무슨 이런 맥주가 나왔냐 다들 사람들이 몰려가서 막 마셔보고 이랬는데, 그게 이제 일파만파 인기를 많이 얻어가지고 이 뉴 잉글랜드 IPA가 새로운 영역이 개척이 됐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실제 과일을 넣어서 만들면 스무디 IPA인데, 그걸 이제 우리가 한번 맛을 보러 지금 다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시음의 장소는 브릭하우스 76. 분위기도 좋고 뭐 은근히 평범하다는 바로 그 은평 맥주도 팔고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래머리 행사 오신 아, 네.
네, 맞습니다.
이거 번호 서명을 해주시면
준비를 아주 많이 해놓으셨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코르크 코스터도 보이고요. 게스트 맥주인 노던 몽크 브루잉의 Tropical World IPA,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스무디 IPA입니다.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 워낙에 소수의 인원으로 준비하시기도 했고 방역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너무 신경을 많이 쓰셨다.
이런 행사에 빼놓을 수 없는 감초들이죠. 아주 귀엽고 재밌는 굿즈들.
귀여워. Tasting note.
안녕하세요. 저는 크래머리 마케팅 매니저 정수라고 지금 네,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인원을 하지 못해서 지금 그 초대 일부와 그리고 좀 신청하신 분들과 함께 이 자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트로피컬 스무디 IPA 개발하게 된 거는 좀 시간이 올해부터 많은 좀 개발을 시도하고 시음을 하고 그리고 해외에 있는 다양한 맥주를 좀 시음하고 비교하면서 양조를 여러 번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한 과정 속에서 국내에서도 좀 이러한 트로피컬 스무디 IPA를 출시해보자라는 일념으로 개발 여러 차례 했고, 외부 유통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과일의 그 함량이 법적으로 좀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함량을 조절하고 좀 drinkable한 그런 요소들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의 트로피컬 스무디 IPA를 개발을 하게 됐고, 주이시 시리즈의 첫 번째 맥주입니다.
아.
좀 부족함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시고 이게 솔직한 리뷰나 리뷰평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향후 양조하는데 그런 부분 참고해서 더 좋은 맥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 두 번째가 끝나고 나서는 좀 약간 저희 맥주를 무한으로 드실 수 있게끔 하려고 해요. 그 전에는 너무 양만 많이 드시면 비교 시음이 좀 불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그런 이 시음회를 진행해줄 저희 양조팀의 에이스 <laughs> 이하경 양조사를 소개합니다.
시국이 시국인 이 시국에 크래머리 트로피컬 스무디 IPA 시음회를 오셔서 정말 감사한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시음을 크래머리 스무디 IPA까지 합쳐서 5종류 정도 할 건데, 시음을 먼저 하기에 앞서서 그래도 이제 스무디 IPA, 뭐 스무디 맥주 이러면 좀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 트렌드에 어떤 맥주에 이렇게 칭해서 부르고 있는지 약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사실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브루어리 뭐 양조장마다 우리 맥주는 스무디 IPA, 우리 맥주는 스무디 뭐 비어야 라고 해도 그 맛이 확연히 다르거든요. 어떤 곳은 좀 더 이제 신맛에 많이 집중을 했다거나, 어떤 곳은 뭐 유당같이 그런 단맛을 내는 재료를 많이 넣어서 단맛에 더 치중을 했다거나, 아니면 뭐 과일 향이 다른 경향이 많아요. BJCP라고 뭐 맥주 백과사전, 뭐 맥주 사전이라고 칭하는 그 BJCP에조차 뭐 스무디 IPA는 들어가지 않은 그런 카테고리로 분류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딱히 이게 딱 스무디 맥주야 이런 정의는 없긴 한데, 제가 생각하는 그런 스무디 맥주라는 의미를 좀 얼려져 있는 과일을 부드럽게 갈아서 우유와 함께 서빙되는 그런 음료를 스무디라고 칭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료에 있어서 스무디는 그런 의미인데, 그러면 맥주에 있어서 스무디는 어떤 의미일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뭐 맥주 자체에 우유를 넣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게 무슨 맛이지?
얼릴 순 있지만 얼린 거를 이렇게 캔으로 팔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맥주 안에 들어있는 스무디라는 의미는 제 생각에는 과일이 어느 정도 많이 첨가가 됐고, 그리고 유당이라는 락토즈, 그러니까 발효가 되지 않은 당분이 있어요. 맥주 재료 중에. 그 락토즈라는 재료를 많이 넣으면 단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원래 맥주에 이스트라는 효모들은 당분을 먹고 탄산과 알코올을 만들어내는 아이들인데, 걔네들이 그 유당이라는 것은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유당을 맥주에 많이 넣게 되면 재료로 나중에 그 단맛이 남아있고 여러분들이 드시는 그 순간까지도 단맛이 느껴지는 그런 재료거든요. 그래서 그 재료를 많이 넣거나 과일을 많이 넣어서 질감이 살짝 부드러운 느낌? 혹은 아니면 과일 질감이 그대로 나타난다거나, 유당을 많이 넣게 되면 약간 요구르트? 그런 느낌이 나기도 해요. 그런 맥주를 저는 아마 스무디 IPA 혹은 스무디 맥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기 때문에 다른 데 가서 여기 스무디 IPA 나왔네 해서 마셔봤는데 이거 맛이 다른데? 이거 스무디 IPA 아니야. 이거는 솔직히 맞지 않는 생각인 거죠.
Nope.
과일이 들어갔던 맥주는 예전부터 많이 있어요. 뭐 람빅이라든지 와일드 이스트를 사용한 맥주라든지 과일이 들어간 맥주들이 많은데, 그 맥주들을 보면은 스무디 IPA랑은 다르게 신맛에 많이 치중돼 있고 과일은 그냥 그 맥주의 향에만 치우쳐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스무디 IPA랑 그런 예전에 과일이 사용된 맥주랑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건 단맛이 있느냐, 과일 함량이 어느 정도가 들어갔느냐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맥주 만드는 양조장 마음인 거죠. 내가 고제를 만들었는데 되게 신맥주를 만들었는데 여기 단맛도 넣고 싶어요. 막 sweet and sour 다 넣고 싶어. 과일도 많이 넣었어.
다 때려놓고 맛있.
근데 나는 스무디라 안 말하고 그냥 고제라고 말할래. 그래도 되는 거예요. 저희는 이제 스무디 IPA라고 해서 좀 과일이 많이 부각되는 듯한 그런 이름을 붙인 맥주를 만들게 됐고요. 크래머리 스무디 IPA 먼저 한번 시음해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주인공이 등장했습니다. 요게 안에 그 부유물이 과일이 섞여 있기 때문에 조금 따라낸 다음에 흔들어서 다시 따르면 될 것 같습니다.
좀 흔들어야 되겠다.
꾸덕하네.
음. 술 잘 못 먹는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최대한 그 과일의 캐릭터들이 다 살아있도록 노력해서 만들었고,
우와,
마음이요.
어느 하나 과일이 합치지 않도록 적절한 비율을 맞춰서
상큼하네. 망고 파인애플?
재료가 한 10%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 10%에 20% 정도만 과일을 넣을 수 있어요. 그 이상은 넣으면 유통을 할 수가 없어요. 최대한으로 맞춰서 과일을 함량을 높여서 노력을 한 거지만, 그에 비해 이제 해외 다른 스무디 IPA를 보면은 정말 예뻐요. 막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질감도 예쁘고 한데 그 재료의 20%만 가지고는 그런 질감을 내는 맥주를 만들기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법이 허락해주는 한도 안에서 저희가 최선을 노력을 다해서 이 맥주를 만든 그런 스무디 IPA입니다.
저희가 지금 만든 이 스무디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도 팔 수 있고 보틀샵에서도 팔 수 있고 마트 같은 데서도 팔 수 있는 그런 맥주이기 때문에 한 캔당 지금
잘 지켜서 있고 출시가 12,000원에
혀를 내두르겠구만.
40군데 정도 동시 판매가 1차적으로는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아마 어제 캔입한 1차 물량은 다 예약 완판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두 번째 캔입이 아마 다음 주 중에 있으면 아마 펍마다 테이크아웃 하면 한 20% 정도 할인되는 펍들도 있어서 조금의 차이는 있겠지만 출시가는 12,000원에 진행하겠습니다. 네, 가평에 오시면 9,000원에 드실 수 있어요. <laughs>
제가 듣기로는 영국에서 노던 몽크 되게 인기가 많은 그런 맥주고, 또한 저희가 지금 크래머리 트로피컬 스무디 IPA랑 노던 몽크 트로피컬 스무디 IPA를 같이 붙여서 시음을 드리고 있는 게 비슷한 맥주여서 저희가 이렇게 붙여서 시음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저희가 원하는 바가 약간 이런 노던 몽크사와 비슷하게 좀 대중성을 띈 drinkable한 그런 스무디 IPA를 만들고 싶어서 두 개가 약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 생각해서 느껴지는 과일 향은 확실히 다 오지 않나요?
더 과일의 맛이 확 와닿는.
지금 이 도수에서도 비슷하고 약간 질감도 비슷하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도 좀 다르긴 하죠.
훨씬 맛있는데? 근데 얘는
일부러 먼저 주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많이 차이 나.
너무 맛있는데?
재료비 차이가 많이 느껴지네요.
과일이 동동 떠다녀. 맞아, 이거는 그게 보여.
재료의 힘이 차이가 있죠. 자, 이번에는 비슷한 성향의 또 다른 맥주들입니다. 확실히 미국의 craft brewery들은 캔 모양부터 디자인들이 정말 독특한 게 많더라고요.
다음 맥주 한번 시음해 보도록
Passion fruit이 강한 노던 몽크의 또 다른 맥주입니다. 쿼런티니?
그렇게 보입니까?
정말 놀랐던 게 맥주 캔의 레이블을 이중으로 해가지고 안에 내용을 정말 알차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던 해외에 수입한 특이한 맥주 같은 경우는 라벨
이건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다.
미국 베일 브루잉의 The Witness IPA. 여기서부터는 도수가 좀 높아져요. 과일향이 아주
탄산도
무려 8도. 비빔면 수준.
Nope.
너무 맛있지?
봐봐, 웃으시잖아. 봐봐, 그래. 마지막 무려 11도의 맥주입니다.
신기하다.
테프너?
여기
어우, 제 입맛에는 너무 달고 새콤해가지고 좀 어렵더라고요. 제 입맛에는 위트니스 IPA가 잘 맞더라고요.
위트니스가 제일
이렇게 즐거운 시음회가 끝났습니다. 남은 맥주 또 들고 가라 그러셔가지고 합정이나 다른 기태 시내에서도 맥주를 사실 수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래머리 다음에 또 만나요. Salute!